뭐고? 또 판별식 문제네. 꼬라지 보니까. 그러면 지금 2차 방식이 두 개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일단 px의 판별식을 그냥 이렇게 dp라고 좀 놓을게. 그 다음에 qx의 판별식을 dq라고 잠깐 놓겠습니다. 가장 구할게요. 자, 그러면 이 새끼 판별식은 자, 절반 제곱 마이너스 ac 따라서 2a 플러스 1. 그 다음에 q의 판별식은 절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그러면 얼마죠? 2a 마이너스 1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봐봐. 이제 이 위에 거 필요 없어요. 이제 위에 거 필요 없고 기역 봐봐봐. 여러분, 기역이 다른 말로 뭐예요? 기역이 이 조건 있잖아요, 앞에. 이 앞 조건이 다른 말로 2a 플러스 1이라는 판별식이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면 이걸 만족하면 qx 이거 이 판별식 2a 마이너스 1도 0보다 크거나 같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네. 이해돼요? 이게 조건이고요. 가지면 a 범위가 이러하면 얘는 성립하니? 이렇게 물어보는 게 기역이잖아. 이해됩니까? 그럼 여러분 봐봐봐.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으면 2분의 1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다. 맞아요? 안 맞아요? 아니겠죠? 안 되잖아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반례가 0. 만약에 A가 0이면 이거 만족해요? 아니요? A가 0이면 이걸 만족하지만 이거 만족합니까? 안 하네. 그게 반례가 되겠죠. 안 되는 예. 그치? 이건 탈락이야. 그러니까 이유는 반례가 있다. A가 0. 뭐 이런 거. 한 개만 찾아내면 뭐 하나라도 안 되는 게 있으면 땡이에요. 괜찮아요? 이해됩니까? 이제 똑같이 풀면 될 것 같아. 자, 니은. 중근을 가지면, 중근? P가 중근을 가진다. 그럼 D가 0이면 Q도 중근을 가진다. Q의 판별식도 0이다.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A는 2분의 1이다. 맞아요? 안 맞아요? 아, 말도 안 되죠. 일단 답은 3번이네. <clears throat> 기역 니은이 내리 탈락이 되면서 당연히 답은 3번이 될 수밖에 없겠고, 그럼 D가 다음 가볼게. 자, 허근을 가지면, 허근? 그럼 판별식이 DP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DQ 판별식도 0보다 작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 그럼 얘는 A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은 수라면 2분의 1보다 작니? 당연하죠, 여러분. 마이너스 1보다 2분의 1보다 작은 수면 당연히 2분의 1보다는 다 작지. 괜찮지? 안 되는 예가 없겠죠, 그치? 자, 디귿이 정답이다.